안녕하세요, 따렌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킨을 안 보이는 이유는 제가 스킨을 바꿔서 음, 리뉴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소개를 하려고 안 보이게 해놨고요. 침대는 세이브인데 제가 또 이거 그 그냥 시간이 걸려서 차트를 켜놨고 <clears throat> 일 년 탈출맵입니다. 라슨 알바라고 주인공, 에비는 주인공, 머리가 좋답니다. 이제 똑똑하다. 그 다음에 별빛에 만드신 분 염소, 만들이, 원소. 시야는 보통 중간 오십으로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평화로움으로 플레이, 평화로움 했고 선수 스토리 대해서 표지판 잘 보세요. 지시에 따라서 블럭을 부수세요. 아무 지시 없을 겨울 블럭을 부수지 마세요. 와, 어, 안 되네. 네, 차트가 안 돼서 그냥 꺼버렸어요. 차트 too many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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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표지판을 잘 보세요. 금 곡괭이는 열쇠입니다. 금 원석은 이제 점수라고 해요. 음? 근데 제가 이번 스킨을 리뉴얼 했는데 여러분들 막 스킨 예쁘다고 칭찬해주신 건 아니겠죠? 제가 이번 스킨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라스가 자기 집 가라고 했으니까 가볼까? 뭐야. 마음대로 돌아다니는 동물을 죽여주세요. 음, 이것도 읽어야겠죠? 스토리가 이해 안 가면 제작자 블로그에서 스토리 해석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어, 철검, 일단 뭐 철검 이런 거는 그 뭐 여기 두고, 이거는 점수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에 둘게요. 어, 이거 아까 읽었죠? 음, 뭐 이쪽으로 가는 거겠죠? 이쪽에서부터 인가? 아, 배고프당. 내려가서 밥부터 먹어야지. 하루에도 금 원석이 있답니다. 뭐 이거는 책 제목인가 봐요. 파파파파파! 오른쪽이 출발. 오, 여기 있대. 뭐, 호박파이. 비상식력으로 호박파이도 챙겨가자. 너 어차피 평화로움이라 배 안 고플 텐데. 창고에 가서 돈도 챙기자. 창고는 뒤에 빵. 이거 뭐야? 금원석. 뒤에 빵? 창고가 어딨지? 창고가 어, 어딨지?
창고 위에 있나? 아, 뒤에 여기구나, 창고. 엘빈의 돈. 돈을 대체 왜 여기다 둔 거야? 이것도 입을까? 아, 일단 뭐 안 입죠? 안 챙겨도 되겠죠? 밥을 먹었으니 라스네 집으로 가자. 표지판을 잘 따라가세요. 잘 보세요. 라스네 집으로 가야 합니다. 알았죠? 밤이야, 밤이가? 우체통 확인. 편지가 왔을래나? 나 솔로인데. 음, 종이. 음, 저갈길로만 다니세요. 아, 이제 샵은 뭔 설명인가 봐요. 마을 중앙으로 갑시다. 오른쪽으로. 마을 중앙에 라스네 집이지? 중앙 여기. 마을 중앙으로 끼기. 딴 게 세지 말고 마을 중앙으로 가자. 마을 중앙. 아, 어? 어디로 가야 돼? 아우, 야. 네, 잠깐 렉이 걸려서 이걸 하고 왔고. 라스네 집이 신전 근처였지. 항상 우리 집에서만 놀아서 헷갈리네. 표지판을 살펴보고 라스네 집에 찾아, 찾아갑시다. 엘빈네 집 이쪽, 편전네 집, 다시 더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렉이 걸릴 때마다 끊을 거라. 양털 어디야? 호숫가. 호숫가고 어디야 대체? 아, 어디야 라스네 집? 신전 라스네 집. 아, 여기. 피, 막, 비, 오가 글씨가 지워져서 읽을 수가 없다. 라스네 집으로 갑시다. 오른쪽이 라스네 집이야. 오랜만에 간다. 라스가 무슨 일이지?
라스 나왔어. 들어간다. 이거 무단 침입 아니야? 어? 알빈 왔어? 너도 같이 밥 먹을래? 아니야, 나 밥 먹었어. 근데 왜 불렀어? 아, 메랭이 생각나서. 우리 진짜 친했잖아, 셋이서. 아, 근데 우리 마을에서 모래 마을이 싸, 싸우는 바람에 못 만나고 있지. 그러면 우리가 두, 우리가, 우리가? 그래! 하는 거야! 근데 왜 싸우는 줄 알아? 카페 가서 조사해보자. 뒤에 창고에서 라스 먹을 걸, 라스 돈. 라스 돈 챙겨가야 되나? 어, 혹시 모르니까 라스 돈도 챙겨갑시다. 창고에서, 오, 어, 바꿔지마. 일단 돈을 넣다 두고. 나는 구운 감자 먹어야지. 이거, 어, 근데 하루에도 있다고 했잖아. 그러면 하루도 잘 뒤져봐야 될 것 같아. 어, 있네. 제가 며칠 동안 영상을 못 올린 이유가 아파서였는데, 이 층은 나중에, 이 층은 나중에, 이 층은 나중에, 이 층은 나중에. 그럼 카페 가자. 하여튼 라스는 활발하다니까. 아빠도 병원에 입원해서 며칠 영상을 못 찍었어요. 바로 왼쪽 카페로 가봅시다. 카페가 왼쪽 바로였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여기. 이제 여신님께 기도하러 가자. 그 전에 우리 부술 수 있다고, 유리를 부술 수 있다고 했잖아. 유리 부술 수 있네. 범인을 잡으셨나요? 유, 어, 여기 아닌데? 카페라며. 어, 왼쪽이구나. 카페 밑 들렸다 왔고. 아, 음, 일단 이쪽. 여기 우리 마을 주민과 다 함께 운영하는 카페! 카페! 카페라니까. 빨리. 오, 라스 알빈 왔어? 뭐 줄까? 라스와 엘빈. 우유 주세요! 더 주세요! 우유송. 우유 주세요. 어, 뭐지? 이거 우유송이 기억이 안 나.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에이, 그만해. 음. 그리고 아! 그리고 하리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 우리는 각각 사 에메랄드야. 돈 쓸 데가 없으니 각각 삼 엘리. 아, 비싸. 아, 스킨 공개해버렸어. 아니야, 모자이크 하면 돼. 편집. 여섯 개인데? 하나 더 필요해. 아, 제 스킨 진짜 못 만들었다고 하면 안 돼. 아, 각각 하나에 세 개씩이니까. 어, 이거 우유블레 훔쳐가면 안 되나? 어, 아무튼. 음, 음. 카페에서 돌아다니며 데이트자. 손님. 역시나 우리 마을 폭포는 끝내주는군. 역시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는구만. 역시 하르프 케이크는 맛있다니까. 아니야, 버섯 투트크트 버티. 아. 손님이, 아, 역시 별빛마을 사과는 싱싱해. 각자 우리 마을 칭찬을 하고 있네. 네, 제가 이거 렉 먹을 때마다 이거 튕길 수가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어, 으아, 어, 멈춘 거요. 손님사, 아, 정말 맛있다. 어, 이거 뭐냐? 딱 봐도 수선데? 아, 두 개? 아, 랄루야. 칼. 아, 배고파! 금방 나오잖아. 참아, 카르. 하리 누나 화내면 무서워. 라스. 역시 우리마을 별빛은 아름다워. 근데 아무런 동굴 찾지 못했어. 돌아가자. 진짜. 탈출맵 스토리가, 네? 탈출맵이 탈출맵 스토리 위주여서 재미없을 수도. 아, 염수님이 남겨주신 거군요. 그리고 아까 뭐 있잖아. 쿠키는 역시 초코 쿠키 치즈. Yes. 오웨. 유리, 잠깐! 아, 유리잖아. 무슨 일이야? 혹시 나도 도와줄 수 있어? 무슨 일이길래? 우선 우리 삼남매 집으로 와줘. 삼남매 집, 우리 집 근처다. 표지판을 따라 합시다. 우주야. 삼남매 삼남매라며 유리랑 하리랑 그리고 아까 카페에서 파르 카르 봤잖아. 아, 그게? 그, 아, 그래. 파르, 카르. 내가 알려줬잖아. 와줘서 고마워. 카페부터 와 유리와 대화를 했고. 얘들아, 미안한데 오늘 하리 생일이야. 그래서 너희가 나를 도와줬으면 해. 오늘 부모님도 안 계시고 내가 파트 준비를 해야 돼서 나 대신 케이크를 구해줄 수 있어? 여기 케이크 에메랄드 세 개야. 열 개야. 그리고 세 개는 선물. 그리고 상자 안에 카페 음식 무료로 먹을 수 있는 이용권을 넣, 넣어놨어. 가져가. 일단 우유 마셔야 돼. 뽀까뽀까 뽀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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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까. 됐어. 어, 우유 쓰레기는 너 가져. 어, 인손. 종이. 종이도 일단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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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칠 개나 있어, 나 지금. 이 종이가 아무래도 편지 같긴 해요. 케이크값 열 개야, 심부름값 세 개. 우리가 거지니? 얘 딱 케이크를 놓자. 음식 마음껏, 응? 카페 음식 마음껏 가져가셨지? 이용권을 사용, 사용하셨네. 바로. 아싸, 두 개. 뭐야, 나 왜 이십칠 개를 줄었어? 야, 내놔! 아까 분명 망했는데? 세이브하고 가세요. 더면 잘 줘. 아무튼 뭐 이거는 이 버전은 터치만 해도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할게요. 지금도 가볼까? 여기가 남매들 방인가? 굉장히 깔끔하네. 음, 어우, 됐다. 뻥칠뻥. 침실. 일단 잘 찍어야 돼. 어, 렉. 안 줄었지? 아, 스핀을 그냥 공개해서 좀 이따 뭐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그냥 모자이크 하네. 마음 중앙에 표지표 빵집에 찾아가세요. 일단 빵집이랑 마을 중앙으로 다시 가봐야 돼.
라네스 근처가 생겨? 여기 아닌데. 빵집 여기 있다. 빵집이면 이쪽 방향이다. 가자, 라스. 난 이미 가고 있다고. 근데 우리 바쁜데. 힝. 아까 서로 도우면서 살아야지, 멍청아. 그렇지. 그럼 치우루에게 물어보자. 하긴 치우루만 많은 걸 알고 있을까? 치우루 빵집 주인 친구. 원래 멍청이 없는데 제가 추가한 거고요. 빵집이면 오른쪽이네. 에? 여기 왼쪽. 아, 나 순간 우리 집 쪽 가는 줄. 우체통에서 빵이? 아, 이거 구운 감자구나. 이거 챙기고, 이거 빵 챙기고, 이거 빵집. 추리 케이크 하나만 줄래? 그리고 사막마을과 관련된 걸로 알고 있니? <clears throat> 퀘스트 밀 삼십 퀘스트 완료 들어가세요. 저 미안한데 지금 다 떨어서 혹시 밀 투니 헤러즈. 아, 야, 이거 캐가면 되잖아. 이거 이거 많잖아 여기. 이렇게 많은데 왜 안 주는 거야? 뭐냐? 빵. 이거 빵 다 가져간다. 가져간다 이거. 쉬. 감히 나를 농락해? 니네 집 털 거야. 아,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는 진열 삼판이기 때문에 아마 그냥 구경만 하고 가도록 하겠. 빵이 이렇게 많아? 아, 뭐야. 일단 가져가자. 어디로 가랬지? 투나, 투나 할아버지 댁에 갑시다.